제가 채널 그 소개 도와드렸죠?
네.
잘 되시면은 제 것도 영끌 부탁드려요.
당연하죠. 저희 이제 콜라보 영상도 찍어야 되는 거 알죠?
<laughs> 아무도 원치 않는 <laughs>
<laughs> 우리 막 그 get ready with me, 이거 요새 get ready with me 안 하나? 약간 우리 막 메이크업 영상 찍고 이런 거 해야지.
하지 않을까? 근데 이제 get ready with me 하면은
침대에서 이렇게 일어나고 다시 이렇게 막 그 오이 썰고 양상추 썰고 이제 이 커피 그 빙 내리고 이제
그거 진짜 내가 해볼라 했는데 쉽지 않다? <laughs> 그거 못하겠어.
좆같을 것 같은 게 이렇게 하고 나서 다시 또 이거 핸드폰 가져오고 이래야 되잖아.
그래, 그거 완전 느끼하겠지. 어?
So cutie.
끼는
나는 츠키가 너무 대단하다니까 그래가지고.
특히 일본인이더라.
귀여워.
Thank you.
마약 토스트와 함께하는 전주 여행 가기 전 아침. 친구들의 맥모닝이 안 오면 좋겠다.
보경이 혼자 집 가는 거지.
여기가 집인데?
아니, 전주 가는 거지 뭐.
일로 와, 같이 먹어.
맛있네요.
빵은 태건이 찬조 출연.
맞아.
영현아, 왼손으로 먹어야지.
왜? 약간 내일로로 끊으면은 그 뭐냐 신분증 검사한다는데 이렇게 내려야 되나?
어머, 이게 뭐야? 어제 막
너 신분증 챙겨왔지?
응응. 뭐 없으면 차액 내.
차이 얼만데?
몰라. 그냥 뭐 차액 부과라는데 얼마인지 모르겠어.
막 부정승차하면은 운임에 최대 30배 막 이렇게 써있던데.
그것도 그렇게 30배인가?
응.
그래서 혹시 몰라서 신분증 잃어버릴까봐 어제 사진 찍어놨어. 이렇게라도 일단 보여주면 되지 않을까? 그걸 카카오 지갑하고.
억울해요.
저 카카오 인증도 할 수 있어요.
<laughs> 영현이 맞단 말이에요.
<laughs> 저 맞아요.
아니에요.
역마다 검사하나 그러면? 그냥 한 번 탈 때만 하겠지?
한 번 더 해도 것 같아.
현장에 내일로 해봤었어?
처음 해봐.
처음이야?
쫄지 마, 임마.
괜히 무서워.
<laughs> 현정이 광광 울면서 내리목을.
<laughs>
<laughs> 야야, 쫄지 마. 현정아.
현정이 파워 부당한 일 당해가지고.
나 버스 타고 갈게.
나 여기 우동 먹고 갈게.
<laughs>
저희는 이제 KTX에 탔고
KTX 둘 다 유튜버 친구들의 약간 여행이라면서.
그 뭐야 엘리트들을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람지.
저는 언제나 창가자리. 너 근데 너무 의식한다 카메라.
근데 원래 카메라 의식 오죠 처음에.
그래?
지금 전주역에 도착을 해가지고 숙소를 갈 건데 너무 예뻐.
자야?
네.
이 정도면 셀카 찍어달라는 거지.
한옥 숙소 왔다는.
아, 더워.
영현이 코골이 때문에 독채로 왔다는. <laughs>
확실하냐는.
맞다는. 고려청자 맞냐며.
어느 시대 걸까요? 한번 추측.
현정이를 고발합니다. 이렇게 물을 막고 손을 닦고 있나요? 지금 그녀는 어디 있죠?
삼각대로 사진 촬영 중입니다.
아, 삼각대 빌린다는 거였어? 좋아서 불러봤어요.
왜요? 야, 얼굴 크기 뭐지? <laughs>
아니, 이렇게 했는데 얼굴 크기가 누가 똑같아. 됐지?
고맙다. 아니, 현장에 입술 왜 빨간 나가는지 알겠다.
근데 뭐 발랐어?
그거 바비 브라운인데 무슨.
경기 전 사진 찍으러 옴. 다행히 아직 24살이라, 만 24살이라 각 2,000원밖에 안 냄. 개이득.
<laughs> 맞아요?
네, 맞는데 얘가 못해서 그래요.
이거 봐. 잘 나와?
길거리야.
응, 나도 올려놓는다.
되나? 되겠지?
응. 잘 드세요.
현정이 먹고 있어? 고추가 맛있다.
고추가 있었어?
네. 띠롱.
Thank you.
아리가또.
처음 가봤다며.
계피 맛.
응, 계피다.
아, 계피 안 좋아하는데. 계피 좋아하는 사람.
나 시나몬 좋아해.
아, 진짜?
너 시나몬 싫어하잖아.
시나몬 싫어하는데.
시나몬을 시켰는데 왜 계피 맛이 나죠?
<laughs> 아, 둘이 뺏겼어. 먹어봐도 되냐며.
어때?
부드러워.
비스켓 같아?
약간 그 꼬꾸다스 느낌?
먹어요.
맛이 어떠세요?
맛있다.
너무 예쁩니다요. 원래 수다 진짜 개 터지는데 난 다들 약간 한숨만 쉬어.
<laughs> 1대1 DM으로 문의 주시겠어요?
와, 덜 달게 시켰더니 그냥 아무 맛도 안 나.
물 시킨 거 아니야?
응. 얘도 생각보다 밍밍해.
얘도 맛없어.
나 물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시고.
음. <laughs>
<laughs> 정말 배려심 넘치셔, 다들.
View만 생각하면 얼마나 깔끔해. 어머, 나 스무디에 초코송이 넣는 데는 처음 봤다. 귀엽네.
초코송이?
음.
헐. 나 초코송이 내가 뺏어 먹어도 돼?
초코송이. 먹을래 먹어. 나 초코송이 안 좋아해.
진짜? 카페는 이렇게 가운데 조화 나무가 있고요. 위에 이렇게 또 앉을 수 있게 또 해뒀고 되게 특이한 구조랍니다. 야, 저거 좋다.
점오?
나 찍는 거였어?
응?
어, 잘 나오는데?
어깨가 되게 쬐까맣게 나온다.
약간 근데 자동 보정이 되는 것 같다.
그래서 요새 폰이 좋은 거지. 약간 무슨 느낌? 이런 느낌으로 딱.
여기서도 잘 수 있을 것 같아. 보경 최애 하늘 색깔 해지기 전 해질녘 이 온도, 이 습도, 이 공기. <laughs> 야, 나도 N 할 수 있어.
뭐 ISTJ라고?
남노갈비 왔어요. 웨이팅 있쥬. 속지 말고 10분 동안 끓여야 됩니다.
뭐 아주머니들이 해주시는 거 블로그 보니까 셀프라고.
아, 개맛있게 생겼어, 그냥.
그게 괜찮지?
음.
안주 장전해야겠어. 딱 3잔 나오는겨?
음. 음. 나 화이트 좋아하거든.
나도.
화이트가 밀리니까 얘네가
이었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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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왜냐면 너무 힘드니까.
의외다.
뭐 달라 했어?
쌈무.
여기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면이랑 약간 계란이랑 국물을 최대한 덜 먹겠다 하는데.
피자에 와사비 개꿀 조합. 왱이 콩나물국밥 옴. 단일 메뉴인 듯. 팔팔 안 끓어서 나와서 좋아요. 여기 카페 너무 만족스럽다는 점.
어,
얘 말고. <laughs> 얘 빼고.
뭐.